네, 안녕하세요. Help Your Voice 헬보 양수옥입니다. 네, 오랜만에 찾아뵙습니다. 요즘에 사실 몇 개월 동안 몸이 좀 안 좋았고요. 그 다음에 생계를 위해서 열심히 레슨했고요. 그 다음에 또 올해 하반기 정도쯤에, 올해 말 정도에 이제 발매될 수 있는 앨범을 준비하느냐고 너무 정신없이 지내다 보니까 이렇게 영상을 만들 수 있는 여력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사실 제가 레슨을 한 지 만 10년이 됐어요. 최근에. 또 그동안 또 레슨을 하면서 그동안 만났던 학생들을 또 돌이켜보면서 최근에 참 많은 것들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릴 내용은요, 여러분들의 노래 실력이 늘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제 레슨생들을 보면은 제가 잘해서가 아니라 정말 그 학생이 잘했기 때문에 좋은 대학을 간 친구도, 또 취미생이지만 앨범을 낸 친구도, 여러 어떤 다양한 활동을 하는 친구들, 저는 취미생들이 많은데 취미생들임에도 불구하고 또 버스킹을 또 시작을 하고 또 어떤 대회에 나간다든가 이런 학생들이 생기는데요. 또 반면에 실력이 늘지 않는 친구들도 있었고요. 저에게 불만을 가지고 뛰쳐나간 학생들도 있었습니다. 그런 다양한 학생들을 보면서 제가 느꼈던 점들은 참 이 마음이 중요하구나라는 걸 느꼈습니다. 여러분들이 사실 노래가 늘지 않는 이유는요, 저는 마음에 있다고 봅니다. 좀 생뚱맞죠. 마음이라. 여러분들은 혹시 너무 쉽게 무언가를 얻으려고 하진 않으신가요? 노래라는 것은요, 사실 어떤 수많은 반복의 결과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수천 번, 수만 번의 어떤 그 결과물로서 완성된 소리와 완성된 느낌과 완성된 톤과 완성된 노래를 여러분들이 듣거나 여러분들이 낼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것이 기본기도 없이 의욕만 앞서서 어떻게 하면 노래를 잘하는지 그 어떤 기법과 요령만을 찾는 분들이 너무나 많아요. 심지어 자기 자신 스스로가 되게 잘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많고, 나는 딱 한 가지만 되면은 다 될 것 같은데 라고 착각하시는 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저와 함께 레슨을 받는, 상대적으로 오랫동안 레슨을 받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런 분들은 결국에는 깨닫게 되십니다. 노래라는 것은, 발성이라는 것은 서서히 좋아지는 것이고 그것은 서서히 결과물들로 나타나는 것이다. 여러분들이 TV에서 보는 그런 가창력이 뛰어난 가수들도요, 절대 하루아침에 그렇게 된 것이 아니에요. 가수들의 변천사를 보면요, 한 달 한 달 한 달에 대한 변천사는 없어요, 여러분들. 3년 전, 5년 전, 길게는 20년간의 변천사를 보여주지, 지난달에는 이렇게 불렀는데 이번 달에는 이렇게 됐다. 그런 변천사 여러분 보신 적 있습니까? 보신 적 없죠. 그거는 그냥 기복일 뿐이죠. 컨디션이 좋을 때, 컨디션이 안 좋을 때, 그거를 변천사라고 얘기하진 않아요. 여러분들의 변천사는 어떠신가요? 많은 사람들이 유튜브로 노래잘하는법, 두성 내는 법, 믹스보이스 내는 법 이렇게 검색만 하고 강사들이 얘기하는 것을 듣고 아, 저게 믹스 보이스인가 몇 번 따라해보고 노래방 가서 열심히 신나게 노래를 부릅니다. 여러분들 단언컨대 그렇게 얻을 수 있는 것이 믹스 보이스가 아니에요. 어떤 기준이 생겨야 되고 자신만의 루틴이 생겨야 되고 정말 수많은 반복으로 인한 자신만의 감각이 생겨야 됩니다. 그래야 발성이 서서히 잡혀나가는 거예요. 근데 내가 하는 그 창법에서 무언가를 하나 이렇게 낑겨 넣는다고 해서 갑자기 좋지 않았던 발성이 되고 그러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내고 싶어하는 멋진 믹스 보이스는요, 잘 훈련된 여러 가지 메커니즘의 합으로 나오는 소리입니다. 근데 그 여러 가지 메커니즘 중에서 단 한 가지도 좋지 않은데 그냥 가수들의 소리를 따라한다고 해서 그 소리를 낼 수 있을까요? 저는 저의 10년간의 경험은 그렇지 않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들 도전하시길 바랍니다. 단지 몇 번 흉내내는 건 도전이 아니에요. 내가 안 되는 것이 있다면 그 안 되는 것을 가능하게 하기 위해서 계속 알아보고 계속 시도해보고 계속 내가 내 스스로를 알기 위해 노력하셔야 돼요. 그 노력이라는 것은 코인 노래방 가서 노래를 한번 처음부터 끝까지 불러보는 것, 이것은 노력이 아닙니다. 그냥 즐기는 거죠.
안 되는 것이 가능해지려면 적어도 수백 번, 수천 번, 많게는 수만 번 해보셔야 됩니다. 예를 들자면은 2옥타브 솔이 안 나요? 2옥타브 라가 안 나요. 그러면 여러분은 그 음정을 수백 번, 수천 번 내보는 연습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것이 때로는 조금 가성 같은 느낌으로, 때로는 조금 반가성 같은 느낌으로, 때로는 되게 강한 진성의 느낌으로, 이것을 수백 번, 수천 번, 수만 번 하다 보면 그 음정들이 매우 수월해지고 그 음정들이 굉장히 완성도가 생기는 겁니다. 가수들은 그렇게 하고 있고, 여러분들이 유튜브에서 보는 그 정말 실력 있는 싱어들이 이미 그렇게 해왔습니다. 여러분들은 그들의 노력에 비해서 얼마만큼 노력하셨나요? 그냥 많은 사람들이 이제 귀는 많이 좋아지다 보니까 평가는 잘해요. 저 사람 노래를 이렇게 부른다 저렇게 부른다. 하지만 그건 평가일 뿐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시고 아우 재수없어 하면서 구독을 취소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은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것은 여러분들이 어떤 문제에 있든 더 노력하시고 도전하셔서 결국에는 그 문제를 극복하는, 해결하는, 뛰어넘는 사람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노래를 늘기 위한 단 하나의 방법은 노력, 도전, 시도, 이러한 것들입니다. 유튜브 보면은 너무 훌륭하신 선생님들이 많아요. 저는 그렇게 훌륭한 건 아닌 것 같아요. 너무 잘하시는 분들, 너무 잘 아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분들을 좋은 스승으로 삼으시고 100번, 1000번, 10,000번 도전하고 시도하십시오. 그럼 여러분들도 멋진 믹스보이스, 멋진 노래, 멋진 고음 하실 수 있습니다. 저와 저희 학생들이 그러하듯이요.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